공과대학에 재학 중이어서 문과나 자연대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방학 기간 동안 뭔가 어? 연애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 ICC 프로젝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경영학과 이 학번으로 재학 중인 박기우리입니다.
저는 신소재공학과에 재학 중인 일구학번 최민혁이라고 합니다.
ICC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아이디어 프로젝트인데요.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양한 학과 학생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실생활까지 적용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ICC 프로젝트를 두 번 참여했는데요. 첫 번째 참여했을 땐 방학 기간 동안 정말 제대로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없을까 고민을 하던 와중 학교에서 하는 ICC 프로젝트를 알게 되었고 그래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참여했을 때는 첫 번째 ICC 때 제가 막내 팀장으로서도 그렇고 아쉬웠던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걸 좀 만회하고자 다시 참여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첫 번째는 친구의 소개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관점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것이 좋았고, 또 저번 ICC 팀원들과 많이 친해지는 경험도 되게 좋았었고, 저번에 상을 타지 못했던 아쉬움이 좀 큰 것 같아 두 번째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류와 면접을 통해 ICC 프로젝트를 참여할 학생들을 선정한 이후 인터뷰 교육이나 design thinking 교육, 그리고 현직자 인터뷰나 현장 답사 등을 통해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처음에는 팀 빌딩과 아이스 브레이킹 같은 활동들을 하며 팀원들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고,
다양한 활동들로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보완하고 포스터나 프로토타입을 제작해서 결과물을 도출해냅니다. 네, 프로토타입은 주제에 대한 아이디어들이 있다면 그 아이디어들을 정말 적용시켰을 때 어떻게 적용될지 아주 조그만한 미니어처 형식으로 만드는 걸 말하는데요. 저희 팀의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에는 어, 우드락으로 표현하는 팀들이 많았지만 정말 실제로 자전거 기계를 가져와서 브이알 체험을 시도해본다거나 그랬던 활동을 했, 했습니다.
공과대학에 재학 중이어서 문과나 자연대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이러한 ICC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그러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친구들을 만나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공과 친구들과 많이 의견을 공유를 해봤는데, 공대로서는 생각하지 못했던 사실들을 알 수 있었고, 이러한 것을 경험하면서 저희 사고가 확장된 것 같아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생각보다 다양한 학과들을 마주칠 경험이 없는데 다양한 학생들을 계속해서 만나다 보니 친목도 쌓이고 그 학과마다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의 기준이 달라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는 시간이 부족해서 밤샘을 정말 자주 했는데요. 그럴 때마다 맛있는 야식도 시켜 먹고 그러면서 막 수다도 떨면서 하니까 팀끼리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특히 팀장님 같은 경우는 어, 왜 팀장님이 연락이 안 되시지? 하고 다음날 아침 프로젝트실에 가면 의자에 죽어 계셨던 적이 빈번히 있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웃긴 에피소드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자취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조금 많아서 항상 만나서 프로토타입을 제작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면서 저희들끼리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야식도 먹고 이런 건, 이런 것들이 조금 많았는데 그런 활동을 하면서 조금 더 친해진 것도 있고
방학 기간 동안 뭔가 어? 연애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 ICC 프로젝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과의 멋진 면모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학생들끼리 눈이 많은 경우도 많은데요. 다른 조에서도 커플이 되는 경우를 빈번히 봤던 것 같습니다.
시상식 때 저희 팀이 약간 최우수상 팀에 불리면서 조금 아쉬워하면서 나갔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제가 카메라 동영상을 찍었는데 소리를 지르면서 막 초점이 엄청 흔들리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그만큼 그 기간이 정말 헛되지 않았을 정도로 뜻깊고 값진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이전에 쉬운 프로젝트나 쉬운 공모전만을 찾아서 하기 마련이었는데요. 정말 이렇게 시간을 들이고 정말 열심히 참여하다 보니까 저한테 부족한 점이 꽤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공대여서 항상 작은 거에만 고집을 하고 약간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문과 친구들과 다양한 대화를 나누면서 편협한 시각을 조금 확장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점을 좀 얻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정말 제대로 된 프로젝트를 하고 싶다 하시는 학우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드는 시간이 많은 만큼 그만큼 많이 얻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는 일단 제 친구들인 공대생들한테 먼저 추천을 해주고 싶은데요. 다른 과 친구들을 만날 그럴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만나서 경험할 수 있었던 것도 좋았고 또한 지역 문제 해결에 대해서 그런 문제에 접근하면서 공대생으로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그런 접근 방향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에게 아이씨씨는 한마디로 말해서 무지개인데요. 다양한 학과 학생들이 모여서 한 가지 주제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는 것 자체가 정말 저에게는 뜻깊고 배운 점이 많았습니다. ICC 프로젝트는 학생들이 생각하는 모든 걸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젝트라서 무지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결과를 돌아봤을 때는 저희는 한 가지 색을 내고 있지만 오색빛깔 다채로운 무지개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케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케이크가 생크림, 빵, 딸기 등 이런 것들이 많이 모여서 조화를 이루는 것 같이 ICC 프로젝트도 다양한 전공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그러한 사람들의 의견을 공유하면서 서로 이제 조화로운 하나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교수학습센터 분들은 저는 커피라고 생각합니다. ICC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교수학습센터 분들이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고, 이런 것들을 통해 저희가 ICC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해결해낸 것 같아서 커피와, 아니, 케이크와 잘 어울리는 커피로 교수학습센터 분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